지난달 실적도 좋고 성과지표도 계속 좋아지고 있는 거 보니까 그동안 애쓴 보람이 슬슬 나타나는 것 같은데? 좋아. 이제 곧 연말이니까 좀 더 달려보자고. 어? 왔어요? 무슨 일이에요?
그게 아니라 저기 밖에 어떤 여자가 찾아와서 또 이상한 소리를 해요.
진짜.
계속 여기 윗사람 부르라고 우겨대서요.
아,
그런데 몸이 이렇게 안 좋으셔서.
괜찮아요. 고객이 오셨는데 당연히 응대해야죠. 들어오시라고 해요.
네, 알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객님. 오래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자, 앉으시죠.
네, 고마워요.
자, 무슨 일로 오셨나요?
선생님은 저를 도와주시겠죠? 제발 저를 도와달라고 하느님께 빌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저를 외면해도 선생님만은
저 진정하세요. 부탁입니다. 진정하세요.
미안해요.
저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울지 마시고 그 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 보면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아무튼 문제가 뭐죠?
네, 바로 제 남편 때문이에요. 제 남편은 원래 대학에서 강사 일을 하고 있었는데 그만 몹쓸 병이 들어서 5개월째 아프답니다. 5개월이란 세월을 고통 속에서 살고 있는 거예요.
아, 저도 몸이 아프면 어떤 심정인지 잘 알아요. 그래서 고객님의 심정도 잘 이해할 수 있고요. 그런데 어디가 편찮으신 거죠?
아, 신경과민이에요. 온몸의 신경이 죄다 곤두서서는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비명을 지르는데 아! 어쩌다 그렇게 몹쓸 병이 생겼는지 아무도 모르지 뭐예요.
그래요? 전 왜 그런지 잘 알 것 같은데요. 아무튼 계속 하시죠. 하지만 너무 자세하게 설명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네, 5개월 동안이나 그렇게 누워서 불쌍한 꼴로 있는 동안에
또 갑자기 소리 지르시는 건 아니겠죠?
전 아무 이유 없이 소리를 지르진 않아요. 아무튼 그동안 요양을 하면서 몸은 좀 나았는데 그만 직업을 잃었지 뭐예요. 아무 이유 없이 쫓겨나고 말았답니다.
아, 그거 정말 안타깝네요. 그런데 저희 은행을 찾아오신 이유는 뭐죠?
아니, 그런 간에 제가 남편 퇴직금을 찾으러 갔거든요. 그런데 글쎄 200만 원이나 부족하지 뭐예요? 왜 그러냐고 따졌더니 제 남편이 그만큼을 직원기금에서 빌렸다는 거예요. 하지만 그럴 리가 없거든요. 제 허락도 없이 그따위 짓을 했다가는 당장에 모가지니까. 아니, 더군다나 아픈 사람이 그럴 수가 있나요?
더구나 요샌 저까지 몸이 안 좋아져서 자꾸 이상한 기침을 하거든요.
네네네네네. 이젠 이유도 잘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저를 찾아오신 용무는 도대체 뭐죠?
그야 당연하고도 합법적으로 제 남편의 돈인 200만 원 때문이죠. 사람들은 내가 여자고 늙어서 힘없고 의지할 곳 없다며 깔보고 안 주는 거예요. 나를 비웃기까지 했다고요. 네, 비웃었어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우습죠? 저처럼 힘없고 의지할 곳 없는 늙은이가 그렇게 우습단 말인가요?
아니요, 아닙니다. 우습긴요. 절대 안 우습죠. 그런데 고객님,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제가 불친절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아무래도 고객님께서는 잘못 찾아오신 것 같아요. 그런 월급에 관한 문제는 저희랑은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남편분이 다니시던 대학교 담당자에게 가보셔야죠.
그런 소리 마세요. 전 벌써 5군데나 갔었지만 제 얘기는 듣는 척도 안 했다고요. 아, 난 벌써 내 정신이 아니고 머리칼이 다 빠질 것 같아요. 아, 이보세요, 내 머리를. 한 줌이나 빠졌어요.
도로 가져가세요. 그리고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아시다시피 여긴 은행이에요, 은행. 저희는 여기서 은행 업무를 한다고요. 돈을 맡아두는 일이요. 돈을 가져오면 그것을 보관한다 이 말입니다. 아시겠어요?
그게 무슨 소리죠?
그러니까 저는 고객님을 도와드릴 수가 없다 이거예요.
당신이 날 도울 수가 없다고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어쩔 수 없는 거를 어떡합니까?
그러니까 당신은 내 남편이 아프다는 걸 못 믿겠다는 거예요? <laughs> 자, 여기 의사 진단서가 있으니까 이걸 보세요. 이게 증거예요. 그래도 제 남편이 아프다는 걸 못 믿겠나요?
못 믿다뇨. 믿습니다.
보기나 해요. 보지도 않고서 어떻게 알아요?
남편분이 고생하신 건 잘 알겠다고요.
아니, 보지도 않을 거면 의사 진단서가 무슨 소용이 있나요? 자, 보기나 해요.
네, 남편분이 많이 편찮으시네요. 네, 의사가 그렇게 진단했어요. 정말 안타까워요. 하지만 고객님, 제가 보기에는 고객님 잘못 찾아오셨다 이거예요. 정말 이러시면 곤란해요.
당신 나한테 거짓말을 했구만. 난 그래도 당신이 성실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나한테 거짓말을 해?
거짓말을? 내가? 언제요?
이 진단서를 읽는 척만 하고 안 읽었죠? 읽었다면 내 남편이 신경과민이라는 걸 모를 리가 없어요.
아니, 읽었다는데 왜 그러세요? 한 번 읽은 거를 두 번씩이나 읽을 필요가 있나요?
제대로 안 읽었잖아요. 제가 그럴 줄 알고 여기 남편을 데려왔어요. 우리 남편이 얼마나 몸이 아픈지 두 눈으로 직접 똑똑히 보라고요. 여보!
여보!
자기야.
여보, 무리하면 안 돼. 조심해야지. 자, 이리 와.
안녕하세요, 고객님.
안녕하세요.
죄송하지만 자꾸 부인께서 제가 해드릴 수 없는 일을.
쉬. 지금 저희 남편 아픈 거 안 보여요? 여보, 지금도 아프지?
응, 아파.
어디가 제일 아파? 여기?
아!
아니면 여기?
아!
아니면 여기?
아! 아! 아!
아, 이래도 우리 남편이 신경과민이라는 걸 못 믿겠어요?
네, 믿습니다. 믿어요. 당신 남편은 신경과민이에요. 자, 이제 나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어서 나가요.
아, 미안해요. 제가 너무 심했죠?
뭐 하는 거예요? 당장 이 팔을 놔요.
아, 정말 미안해요.
도대체 당신 제정신이에요?
제정신? 아, 그러니까 지금 저를 비웃는 거군요.
비웃다니. 난 지금 숨쉬기도 힘이 들어요. 덕배야!
아, 제 사정을 모르시는군요. 우린 벌써 일주일이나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아무것도 못 먹었어요.
덕배야!
이제 난 아무 힘도 없어요. 아마 작은 일에도 기절할 거예요. 아, 보세요.
보세요.
여보, 나 쓰러질 것 같아. 119.
119.
부장님.
덕배야, 어서 당장 이 여자를 쫓아내. 아니, 도대체 어떤 바보가 이 여자를 들어오라고 한 거야?
그야 부장님이죠. 제가 여쭤봤을 때 들어오시라고 해요. 그러셨잖아요?
아니, 그거야. 난 사람이 들어오는 줄 알았지. 의사진단서를 가진 미친 게 들어온 줄 알았어?
저 사람은 내 진단서를 읽지도 않았어요. 내가 하는 말은 하나도 듣지 않았다고요. 당신은 착한 분 같은데 제발 이 진단서를 읽고 제 남편이 아픈지 안 아픈지 봐주세요.
아니, 아까 두 번이나 읽었잖아요.
나도 두 번이나 읽었어.
아까 밖에서 저한테 보여주셨고 저뿐 아니라 우리 은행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전부 읽었잖아요. 교장 선생님까지도요.
하지만 당신은 힐끗 보기만 했지 읽지는 않았잖아요.
야, 덕배야, 싸우지 말고 그냥 어서 한 번 더 읽어. 그래서 그냥 여기서 이 여자를 내쫓으란 말이야.
아, 네, 여기 써있네요. 남편이 편찮으시다고 말입니다. 자, 고객님, 그럼 이젠 나가시죠.
그래.
아니면 사람을 불러서 강제로 내쫓을 거예요?
그래, 바로 그거야. 어서 내쫓아. 경비원 2명을 불러서 내쫓으라고. 하지만 조심해야 할 거야. 이 여잔 황소보다도 기운이 세니까 말이야.
어디 나한테 손만 대봐라. 그랬다간 온 시내가 다 놀랄 정도로 비명을 지를 테니까.
그래도 날 도와주지 않겠다 이거지?
덕배야, 어서 이 여자를 잡아. 주먹으로 한 대 때려. 내가 너에게 이 여자를 두들겨 팰 권리를 주겠네. 정신이 번쩍 들 만큼 한 방 세게 먹이란 말이야.
자, 이제 당신도 봤지? 내가 이런 꼴로 거절당하는 거 말이야.
저 고객님, 이러지 마시고 제 사무실로 가서 얘기를.
아, 이것도 이 쓰레기들. 사람 살려요! 사람 죽여요! 하느님! 이놈들이 날 때려요!
아니, 누가 때립니까? 전 그냥 팔을 잡았을 뿐이에요.
발을 잡지 말고 때려 이 바보야. 기회가 있을 때 발로 차. 여기서 내쫓으려면 이 방법밖에 없으니까 어서 두들겨 패라고.
저주를 받아라. 이놈들에게 저주가 내릴 거다. 너희들이랑 여기 오는 모든 사람들까지도 저주를 받아라. 그래서 금고에 있는 돈은 감자가 되고 창고에 있는 돈은 모두 양파가 되어라. 지폐는 무가 되고 동전은 마늘이 되어라.
그만! 그만! 제발! 덕배야, 어서 이 여자한테 돈을 줘. 내 돈을 다 주라고. 원하는 만큼 다 줘. 빨리 여기서 내쫓기나 해.
난 200만 원에서 한 푼도 더 필요 없어. 내가 바라는 건 딱 그것뿐이니까.
자, 이리 오세요. 돈을 드릴게요.
그리고 나 집에 가게 차비 10,000원 더 줘야겠어. 난 도저히 걸을 힘이 없으니까.
그래, 택시 값을 두 배로 주라고. 어서 빨리 여기서 내쫓기나 해.
고마워요. 선생님한테 신의 은총이 내리시길. 아, 정말이지 친절한 분이셔. 그럼 내가 저주를 취소해 드릴게. 저주여 물러가라. 양파는 돈이 되고 감자는 금이 되고.
내쫓아! 아, 내 머리가 다 빠지는구나.
아, 한 가지 더 있어요. 우리 남편이 새 직장을 얻을 때 쓰게 추천장 하나 써주셔야겠어요. 하지만 뭐 서두를 건 없어. 내가 내일 여기 다시 올 테니까. 그때 주면 되니까 안녕히 계시오.
내일 또 온대. 내일 또 온대. 내일 또 온대.